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술선생님이 이거를 가자는데 여러분들 한번 해볼래요?
알겠습니다.
네.
네네. 선생님, 선생님. 다시 설명해 주세요. 뭐 한다고요?
그릴 거예요.
네네. 우와, 우와, 우와. 선생님 뭐?
여러분들 한번 해볼래요?
네, 선생님. 제가 먼저 해볼게요. 선생님 따라서 해보고 싶어요.
하나씩 줄게요. 알았죠?
네, 감사합니다. 두 손으로 받을게요. 자, 자, 또 주는, 아빠도 하나 주는 거예요? 감사합니다. 또 얘가 먼저 해볼래요.
아니요.
아니에요?
사장님과 한번 해볼게요.
네, 선생님 해보세요. 우와, 선생님 너무 잘하는데요? 빨리, 그럼 선생님 제가 먼저 해볼게요. 선생님 도와주세요.
아니요. 애기.
어이구, 어이구. 분필이 다 깨졌네요.
<laughs>
한번 선생님 나도 해볼게요. 자, 네.
도와줄게요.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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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된다. 오이, 오이, 선생님 너무 잘해요. 선생님 질문 있어요, 근데.
네? 어떤 질문이요?
저는요, 동그라미가 너무 그리고 싶은데 선생님 동그라미 어떻게 그리는지 저 도와줄 수 있어요?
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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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우리 선생님 봤죠? 선생님 동그라미 진짜 잘 그려요. 저도 한번 그려볼까요?
네.
선생님이 도와주세요.
예진이가 도와줄게요.
선생님 내 손 잡아주세요. 같이 그려요. 응?
이렇게 그리는 거예요.
저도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그건 뭐예요? 점이에요?
<laughs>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.
알았어요. 선생님 저 잘했으니까 선물 주세요.
이거는 집에 가서 먹고요.
응.
다. 어? 안 돼?
저는 선물 없어요?
있어요.
아, 이거 선물이에요? 이거 집에 가서 부모님하고 나눠 먹는 거예요? 감사합니다.
네.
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요, 선생님.
다음에. 네.
인사하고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여기 보고도 인사. 안녕!